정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라이브스코어, 와이즈토토, 배트맨 토토에서 제공되고 있는 스포츠로만 분석 공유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적중률을 높이고 싶으신 회원분들은 정프로 가족방에 입장해보시면 보다 확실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거짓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일주일만 참여를 해보시면 정프로 분석방은 다른 곳과 다르다는 걸 확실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정프로 최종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보시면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입장해보시면 됩니다. 분석가 흉내는 내는 가짜들이 유튜브에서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상한 곳에 입장하셔서 고통받지 마시고 안전하고 확실한 곳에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신한은행 대 KB스타즈. 신한은행은 올 시즌 개막 이후 기대와는 달리 부침이 이어지고 있다. 하나은행전에서 76대 62로 완승을 거두며 기분 좋게 시즌을 출발했으나 이후 진행된 경기에서는 공격과 수비 모두 불안정한 모습을 노출하며 연패를 피하지 못했다. 특히 BNK전에서 54점, 우리은행전에서 51점을 기록하는 등 팀 전체의 득점 생산력이 뚜렷하게 떨어졌다. 여기에 미마루이, 히라노 미츠키, 김지영의 연쇄 부상이 겹치며 로테이션 운영에 직접적인 공백이 발생했다. 미마 루이는 발목 부상으로 골밑 수비와 리바운드에서 팀이 의존하던 버팀목이었으나 경기당 평균 9.3득점과 8.7리바운드를 기록하던 그의 결장은 페인트존 경쟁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히라노 미츠키는 7.1득점과 3.8어시스트로 백코트 움직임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맡았으나 부상으로 이탈했고, 김지영 역시 평균 6.4득점으로 외곽 전개에 기여하던 선수였다. 이들의 공백으로 인해 신한은행은 경기 내내 공격의 유연성과 수비의 균형을 동시에 잃은 상태에서 젊은 자원들이 라인업을 메우는 구조로 전환될 수밖에 없었다. 최윤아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선수들이 긴장을 많이 하고 흥분하는 경향이 있다고 밝히며 심리적인 면에서도 고전 중임을 인정했다. 결과적으로 팀은 집단적인 수비 완성도보다 개별 수비에 의존하게 되었고, 빠른 템포의 공격 대신 세트 오펜스 위주의 느린 전개로 경기 흐름이 묶이는 경향이 짙다. 이런 불안정한 전력 사정은 KB스타즈같이 수비 조직력이 단단한 팀을 상대할 때 더욱 드러나며 전반 초반에 에너지를 살려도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 저하로 인한 턴오버가 빈번해진다. 반면 KB스타즈는 시즌 초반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며 상위권 팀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개막 이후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며 평균 15득실을 기록했고, 삼성생명전에서는 82대 61, BNK썸전에서는 64대 55 승리를 거두는 등 공격과 수비가 균형을 이루었다. 무엇보다 박지수의 복귀는 팀의 정체성을 되찾게 한 결정적 요인으로 평가된다. 박지수는 코트 양끝에서 중심축 역할을 수행하며 경기당 평균 리바운드와 수비 효율에서 리그 상위권을 형성하고 있다. 감독진 역시 예상보다 경기 감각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고, 수비와 턴오버 관리가 긍정적이라고 언급할 정도로 안정감이 넘친다. 골밑에서의 존재감뿐 아니라 중거리 슛 선택과 패스 타이밍이 개선되면서 공격 전개 속도도 부드러워졌다. 또한 외곽에서는 강이슬이 꾸준하게 득점을 책임지고 허예은의 경기 운영 능력이 점차 강화되면서 전체적인 볼 흐름이 살아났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KB스타즈는 조급하지 않은 경기 운영을 통해 상대의 실책을 유도하고 빠른 속공 대신 확실한 세트 오펜스 전개를 택해 실점을 줄였다. 이는 신한은행처럼 공격 전환이 느리고 로테이션이 얇은 팀을 상대로 특히 효과적이다. 결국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KB가 리바운드와 세컨 찬스, 공수 밸런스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다. 신한은행 입장에서는 초반 집중력으로 격차를 최소화해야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가드와 윙 라인에서의 체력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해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질 위험이 있다. KB는 그런 흐름을 놓치지 않고 박지수 중심의 high-low 패스 플레이로 상대의 수비를 흔들며 수비 리바운드 장악을 통해 경기 주도권을 확립할 것으로 보인다. 두 팀의 전력을 종합하면 신한은행이 홈경기의 이점을 살려 초반에는 일정 수준의 저항을 유지하겠지만 경기의 주도권은 시간이 지날수록 KB스타즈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다만 신한은행이 완패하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는 경기 양상은 여전히 유효하다. 이는 홈코트 특유의 에너지와 젊은 선수들의 활동량이 상대보다 높은 경우 일시적인 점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전반적인 공격 효율은 부상으로 인해 리듬이 깨졌고 팀 전체의 득점 분포가 낮게 형성될 전망이다. KB스타즈는 안정적인 수비 전환과 리바운드 컨트롤을 통해 신한은행의 공격 기회를 최소화할 것이며 이에 따라 경기는 치열하지만 점수는 제한된 형태로 전개될 것으로 보인다. 승패 구도는 KB스타즈 쪽으로 기울겠으나 신한은행이 홈의 이점과 마지막까지의 집중력으로 5점 이내의 근소한 차이로 패배할 가능성이 가장 합리적이다. 수비 중심의 경기 운영과 득점 효율 저하가 맞물리면서 전체적으로 저득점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결국 언더 양상 속 신한은행의 5점 차 이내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KB스타즈 승, 언더. 두 번째 경기, 우리카드 대 현대캐피탈. 우리카드는 최근 경기에서 뚜렷하게 흐름을 되찾고 있다. 시즌 초반에 불안했던 수비와 중후반 집중력 저하 문제가 서서히 개선되었으며 주포 아라우조의 화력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며 공격의 중심축을 명확히 세웠다. 삼성전 완승과 KB전에서의 높은 공격 성공률은 단순히 상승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특히 서브 라인에서의 적극적인 압박과 블로킹 라인의 안정적인 리듬이 맞아가며 세트 초반 주도권 확보 능력이 확실히 강화되었다. 범실 억제 속도 또한 빨라져 세터 공격수 간의 호흡이 매끄럽게 이어지고 있다. 반면 리시브 효율은 경기마다 편차가 남아있으나 조직적인 로테이션을 통해 이를 최소화하는 시도가 뚜렷하다. 현대캐피탈은 3연패 이후 흔들린 경기력 회복이 절실한 상황이다. 공격 효율이 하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세터 황승빈의 이탈이 전개 리듬 저하로 이어지고 있다. 그는 과거 팀 내에서 공격 패턴을 설계하는 핵심 역할을 맡아왔던 인물로 이번 결장으로 인해 중앙과 좌우측 공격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다. 이준엽이 임시적으로 공백을 메우고 있으나 속공 전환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리시브 이후의 세컨드 볼이 매끄럽지 못하다. 전광인의 이적으로 레프트 라인에서의 수비 공격 전환력이 감소한 부분도 실점 억제에 부담을 주고 있다.
허수봉이 여전히 득점원으로서 활약 중이지만 팀 전체의 안정감이 떨어진 만큼 범실 부담이 커지고 있다. 양팀 흐름을 종합하면 우리카드는 세트 중후반 교체 카드와 서브 강점이 맞물리며 세트 후반 득점 생산력이 탄력적으로 향상된 반면 현대캐피탈은 리시브 불안과 세터진 불안정으로 인한 사이드아웃 흐름이 자주 끊기고 있다. 경기 양상은 초반 경기력보다는 세트당 접전 빈도가 높을 전망이며 팀 전체적으로 공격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형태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두 팀 모두 블로킹 시도와 후위 공격 비중이 커 다득점 양상이 유력하고 포인트 교환이 길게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흐름을 종합할 때 오버 양상 속 우리카드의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우리카드 승, 오버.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 기업은행은 대 흥국생명. IBK기업은행은 이번 시즌 9경기에서 1승 8패라는 초라한 성적으로 강력한 전력 약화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홈 6경기에서 1승 5패, 원정 3경기에서 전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10경기 중 무려 8경기를 패배했고 현재 7연패 중이다. 팀 공격 성공률은 35.79%에 그치고 있으며 블로킹은 세트당 2.2개, 서브는 세트당 0.5개로 리그 평균 이하의 수치를 나타낸다. 특히 주전 세터 김하경이 발목 부상으로 이탈하고 주공격수 이소영이 어깨 수술 후 시즌 아웃되면서 팀의 공수 핵심 축이 완전히 무너졌다. 감독 역시 김호철이 사퇴한 뒤 여오현 감독대행 체제로 급하게 전환되었으나 잦은 선수 기용 변화와 부상자 속출로 인해 새로운 전술과 완숙한 팀워크 구성이 여의치 않은 상황에 놓여있다. 이소영과 김하경의 결장은 단순한 전력 하락을 넘어 주전 동선 및 세트 흐름 전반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 흥국생명은 시즌 9경기에서 4승 5패를 기록하며 무난하게 다시 성적 곡선을 끌어올리는 중이다. 홈 5경기에서 3승 2패, 원정 4경기에서 1승 3패로 원정에서는 다소 불안한 면을 보였지만 최근 2경기 연승을 이어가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 공격 성공률은 42.86%를 기록하고 있으며 블로킹 3.27개, 서브는 세트당 0.64개를 기록해 전체적인 수비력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요시하라 감독 체제 아래 라인업 변화 없이 핵심 멤버들이 꾸준하게 기량을 발휘하고 있어 팀 화합 및 호흡 측면에 전혀 문제가 없다. 조직력에서 안정감을 보이며 외적인 이슈와 전력 누수 없이 플랜대로 경기를 이끌고 있다는 점은 대조적이다. 부상 선수 없이 꾸준히 라인업을 유지하는 것 또한 최근 두 경기 연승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세트별 점수 흐름을 살펴보면 3대0 승리 시 양팀 점수 총합은 평균 143점, 3대1 승리 시 184점, 3대2 승리 시 200점으로 계산된다. 이러한 흐름에서 IBK기업은행은 수적 열세 탓에 무너지는 경향이 강하게 관찰되고 한번 흐름이 꺾이면 점수 차가 크게 벌어질 때가 많다. 반면 흥국생명은 상대적 전력 우위를 앞세워 블로킹과 서브 모두에서 보다 높은 효율을 보이며 경기를 리드하는 빈도가 높다. 또한 IBK기업은행의 팀 결속력 저하, 핵심 자원 연쇄 이탈, 잦은 교체의 영향이 누적되며 경기 후반 집중력이 급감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흥국생명이 라인업 안정을 바탕으로 공격 및 수비 밸런스를 고르게 유지하는 반면 IBK기업은행은 실책의 비율이 높고 득점권에서 상대의 공격에 번번이 무너지는 장면이 이어진다. 이처럼 홈팀의 전력이 크게 흔들리는 양상 속에서 전체적으로 최근 흐름, 세트별 득실, 주요 부상자 공백까지 고려한다면 오버 양상 속 IBK기업은행의 핸디캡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흥국생명승, 오버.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